안녕하세요, 별나라입니다. 오늘은 부귀영화의 상징인 코끼리를 같이 그려볼게요. 먼저 스케치가 된 코끼리 위에 붉은색 장미를 여러 송이 그려 넣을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가운데 위주로 그리시는 게 아니라 코끼리 외곽 라인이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장미를 외곽 위주로 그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포인트는요, 장미가 한 송이가 온전히 그려지는 게 아니라 외곽으로 빠질수록 잘려진 장미를 표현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 정도만 그리는 장미를 그려주셔야 그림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장미 중심은 진하게 그려주시고요. 테두리로 갈수록 물을 섞어서 흐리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장미를 그렸으면 이제 잎사귀를 그려줄게요. 장미 바로 옆에다가 초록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약간 올리브 그린색이 감돌도록 색칠을 해주세요. 장미 잎사귀는 아몬드 모양으로 통통하게 생겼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살려서 그려줄게요. 역시나 외곽 라인 위주로 그려주고 있죠? 이제 다른 모양의 잎사귀를 그려줄 건데요. 올리브 그린색에 보라색을 살짝 섞어서 잎사귀가 많이 달린 가지를 그려줄 거예요. 똑같이 잘려진 부분이 많게 외곽 라인 위주를 신경 쓰면서 색칠을 해주세요. 아몬드 모양의 잎사귀를 작게 작게 좌우 대칭으로 그리신 다음에 가운데는 붉은 기운이 감도는 보라색으로 콕콕 찍어주듯이 얹어주었습니다. 장미의 잎사귀와 색깔이 같지 않도록 신경 써서 색을 선택해주세요. 이제 보라색 작은 꽃을 그려줄 거예요. 잎사귀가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있는 작은 꽃을 그려줄 건데요. 가운데에는 보라색을 콕콕 찍어서 은은한 그라데이션을 더해 주었어요. 역시나 코끼리 발과 코, 꼬리 등의 외곽 라인을 섬세하게 채워주세요.
그 다음엔 오렌지색의 열매를 그려줄 건데요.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모여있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꼭 그림과 똑같이 안 하셔도 되니까 각자 좋아하는 색과 꽃으로 채워보세요. 그 다음에는 스카이 블루색으로 또 다른 모양의 꽃을 그려줄게요. 약간 솜뭉치처럼 생긴 꽃을 표현해 주려고 붓끝을 세워서 얇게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는 선을 짧게 그려주었습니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게 변화를 주면서 그려주시면 더 좋아요. 가운데는 역시나 조금 더 진한 파란색을 콕콕 얹어주었어요. 보라색 꽃이 좀 디테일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조금 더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른 후에 덧칠을 했기 때문에 선명하게 나오죠? 이제 노란색으로 기다란 잎사귀를 그려줄 거예요. 약간 비어 보이는 부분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색칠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같은 색으로 아주 작은 도트를 빈 부분에 콕콕콕 찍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채우니까 코끼리의 외곽 라인이 더욱더 선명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덧칠을 해줄게요. 붓을 깨끗이 닦아주시고 외곽 라인이 아무래도 조금 더 깔끔하면 좋겠어서 저는 금색 펄 물감으로 외곽 라인을 조금 더 다듬어 주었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붓은 라파엘 팔오공공 시리즈 이 호입니다. 황금색 코끼리가 부귀영화를 상징한다고 해서 저도 황금색으로 색칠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그려서 액자에 끼워서 선물해도 좋을 것 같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